Fireball summer, honeymoon lovers, seeing no colors. Love me all summer, making
안녕하세요. ODG-TRIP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여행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 황준입니다. 곧 있으면 오월이죠. 오월은 어린이들의 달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부모님들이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 고민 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 오월 어린이달을 맞이하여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것들로 가득가득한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과 로봇 박물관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최근 어린이달 오월을 맞이하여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과 토이 로봇관에서는 우리나라의 다양한 만화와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체험이 가능한 공간들로 재미있게 준비해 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런 숲 체험 놀이터에서 자연 친화적이고 아이들의 모험심을 심어줄 수 있는 놀이공간이 최근에 생겨 더욱더 아이들의 텐션을 up 시킬 수 있는 시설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쳐흐르는 우리 아이들에게 스트레스 해소로는 정말 최고의 어린이 시설이라고 보이네요. 그럼 애니메이션 박물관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전 사전 온라인 예약을 추천드리며 자녀분 티켓은 현장 발권도 가능하나 빠른 입장을 위해서는 사전 온라인 발권을 추천드립니다. 입구에서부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캐릭터와 함께 사진도 찍기 좋은 포토존이 만들어져 있으니 꼭 사진을 찍고 가시길 바랍니다.
Love me all summer, making
일 층 전시관에는 영사기를 통해 다양한 애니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만날 수가 있고 체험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me someone to give me dick and comfort. Make sure that I come first. Fireball summer. It was a fireball summer. Wonder if you'll be my bee, 'cause I'm drunk in love.
지금의 만화책과는 많이 다른 오래전 만화책도 만날 수가 있어 과거에 그립던 추억도 새록새록 떠오르게 하는 묘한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재미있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는 곳으로 무엇보다 어릴 때 한 번쯤 접해본 캐릭터들이 전시되어 있어 어른인 저에게도 오래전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재밌는 공간입니다. 잠시 과거의 장난감들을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역시 다양한 포스터들이 하나하나 준비되어 있어 눈을 즐겁게 해주네요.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 이 층에는 세계의 다양한 캐릭터와 만화뿐만 아니라 이곳에서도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
그럼 다음으로 저 개인적으로도 빨리 보고 싶었던 토이 로봇 박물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토이 로봇 박물관은 로봇 체험과 공연 시간들이 있어서 나름 시간 계획을 잘 짜서 가셔야 효율적으로 관람할 수 있음을 알려드려요. 직접 로봇들을 조작하며 체험이 가능하고 체험하는 곳마다 타이머가 있어 이 분씩 스타트 누르고 시간이 되면 다음 어린이에게 양보하는 아주 좋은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했던 공간이네요. 철인 이십팔 호, 건담, 그 외에 어릴 적 한 번은 꼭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 로봇들을 보고 있으니 아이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럼 이곳 토이 로봇관에서 가장 핵심인 실감 체험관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던 실감 체험관인데요. 사면이 미디어로 되어 있어 우주 속에서 게임을 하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아이들이 바닥에 우주 속 쓰레기가 등장하면 발로 밟아서 없애주는 게임인데요. 정말 좋아하더군요. 또한 사계절을 홀로그램으로 구현한 계절 체험 게임도 할 수 있었는데요. 정말 정말 신기했습니다. 다음은 토이 체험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이 체험관에서는 나무로 만들어진 각종 조형물들과 로봇 레이싱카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제가 직접 조종해 보았는데요. 아이보다 제가 더 재밌게 체험을 해서 그런지 약간 부끄러웠습니다. 재밌게도 에어로 펌프에서 로봇을 세워주는 신기한 로봇도 있었고요. 그 외 가상 축구 게임과 실제 연애 모양을 그리고 만들 수 있는 학습장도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피곤함도 모른 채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네요. 마지막으로 토이 로봇관의 피날레인 로봇 드론 댄스 공연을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행 유튜버 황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